안녕하세요. 10월 마지막 주에 미국 증시 보셨나요? 정말 모두의 예상을 깨고 그야말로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아니, 갑자기 시장이 왜 이렇게 뜨거워졌을까요? 오늘 바로 그 미스터리의 단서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숫자를 직접 보시면 이 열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이게 무려 한 주 만에 3% 넘게 급등했고요. S&P 500, 다우존스 뭐 할 것 없이 다 같이 강력하게 올랐죠. 이건 그냥 뭐랄까 기술적인 반등 수준이 아니에요. 시장의 투자 심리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었다. 바로 이런 신호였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죠. 도대체 무엇이 갑자기 시장 분위기를 이렇게 180도 확 바꿔놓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을 한번 같이 추적해 보시죠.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저희가 몇 가지 핵심 단서를 따라가 볼 건데요. 우선 10월 시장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다시 한번 보고요. 그리고 모든 걸 바꿔버린 결정적인 인플레이션 단서를 파헤쳐 볼 겁니다. 그 다음엔 개별 기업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또 시장의 새로운 희망이 된 연착륙 시나리오는 뭔지 차근차근 분석해보고 이 모든 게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부터 할 모든 이야기의 배경에는 바로 이게 있습니다. 10월 말에 투자자들의 자신감이 정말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되살아났다는 사실이죠.
자, 이제 이야기의 진짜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어마어마한 랠리를 촉발시킨 결정적인 단서, 그게 뭐였을까요? 놀랍게도 단 하나의 경제 데이터였습니다.
네, 맞아요. 시장 전체를 이렇게 들썩이게 만든 게 무슨 대단한 기업의 실적 발표나 엄청난 뉴스가 아니었어요. 바로 인플레이션에 관한 딱 하나의 보고서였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개인 소비 지출, 우리가 PCE 물가지수라고 부르는 건데요. 아니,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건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준 있잖아요. 이 연준이 수많은 물가지표들 중에서도 금리 정책을 결정할 때 가장 예의주시하는, 말하자면 연준의 픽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결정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발표된 9월 PCE 데이터가요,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낮게 나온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인플레이션이 드디어 꺾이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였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긍정적인 연쇄 반응이 시작된 겁니다.
아니, 이 데이터 하나가 어떻게 모든 걸 바꿨을까요? 그 연쇄 반응을 한번 보시죠. 자, 첫째, 인플레이션이 식고 있다는 신호가 나왔죠. 이건 바로 아, 연준이 더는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겠구나 하는 기대로 이어졌습니다. 둘째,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났다는 믿음. 이게 시장을 짓누르던 가장 큰 불확실성을 싹 걷어내버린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이 휴 하고 거대한 심리적 안도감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위험을 감수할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어때요? 연결이 되시죠?
좋습니다. 이렇게 시장 전체에 거대한 파도가 쳤는데 그럼 그 파도 위에 떠 있는 개별 기업들이라는 배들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기업들 위주로 한번 그 이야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요. 시장 전체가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는 와중에도 모든 기업이 다 같이 웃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특히 빅테크 기업들 사이에서 희비가 좀 엇갈렸어요.
자, 한쪽엔 애플이 있었습니다. 실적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연말 시즌 전망을 좀 아쉽게 내놓으면서 주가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죠. 그런데 반대편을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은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왜냐? 금리 인상이 멈춘다는 건 이 기업들이 미래에 벌어들일 돈의 가치가 지금 더 높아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 이들에게는 최고의 소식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번 주의 주인공이 기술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산업에 있는 한 거대 기업이 정말 인상적인 순간을 만들어냈거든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제너럴 모터스, GM입니다. 주가가 아니 하루 만에 8% 넘게 폭등을 했어요. 이 정도 덩치의 기업이 이렇게 움직이는 건 정말 보기 드문 일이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까지 올랐을까요? 여기에는 회사 자체에 아주 큰 뉴스가 있었습니다. GM이 오랫동안 골머리를 앓던 자동차 노조 파업을 끝내는 잠정 합의에 드디어 도달한 겁니다. 이걸로 몇 주 동안 회사를 짓누르던 그 거대한 불확실성이 한 방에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거시경제라는 큰 바람도 불었지만 개별 기업의 호재라는 돛도 함께 활짝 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 시간입니다. 한쪽에는 식어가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조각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GM처럼 기업 자체의 좋은 소식이라는 조각도 있죠. 이 점들을 쭉 연결하면 과연 시장은 지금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 어떤 시나리오를 기대하고 있는 걸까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그림이 하나 그려집니다. 보세요. 한쪽에서는 3분기 GDP를 보니까 경제 성장이 여전히 아주 강력해요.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방금 우리가 봤듯이 인플레이션은 예상보다 차갑게 식고 있죠. 원래 경제가 뜨거우면 물가도 같이 막 오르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가지, 강한 성장과 낮은 물가가 함께 나타나는 아주 이상적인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바로 이 완벽한 조합. 이게 바로 경제학자들이 그토록 바라던 연착륙, 영어로는 소프트 랜딩 시나리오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잡기는 잡는데 경제를 완전히 망가뜨리지 않고 부드럽게 착륙시키는 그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결과인 거죠. 지금 시장은 바로 이 꿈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고 여기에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말이 지난 한 주 시장의 모든 것을 요약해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견조한 성장과 둔화되는 인플레이션의 공존, 이게 바로 이번 랠리를 만들어낸 가장 강력한 동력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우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번 주에 이 강력한 랠리가 앞으로의 시장에 대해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장의 새로운 분위기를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 위험 자산, 그러니까 주식 같은 걸 사려는 마음이 다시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돌아온 거죠. 둘째, 연착륙 시나리오에 대한 믿음이 아주 강해졌습니다. 경제가 잘 버텨줄 거라는 신뢰가 커진 거고요. 마지막으로 셋째, 연준이 금리를 더 올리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바로 내리지도 않고 당분간은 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거다. 이런 예상이 이제는 시장의 기본값이 되었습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걸로 귀결됩니다. 10월 마지막 주에 우리가 봤던 이 뜨거운 낙관론, 과연 이게 연말까지 쭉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또 다른 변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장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켜봐야겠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